다세대 주택에서 화재가 발생했으며 지하에 살던 오십 대 남성이 숨진 채 발견되었습니다. 한 차가 골목길을 지나면서 신호를 기다리던 칠 대의 차량을 들이받았고 음주 운전 차량이 인도로 돌진하는 등 여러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소방차와 구급차가 어두운 골목에 서 있습니다. 오늘 새벽 열두 시 사십 분경 부천의 한 다세대 주택에서 불이 났습니다. 불은 삼십 분 만에 꺼졌지만 화재가 시작된 지하 일 층에서 오십 대 남성 주민이 사망한 채 발견되었습니다. 검정색 차량이 우회전을 기다리던 차들을 향해 속도를 줄이지 않고 돌진했습니다. 이 차량은 큰 도로에서 신호를 기다리던 차량들과 연속적으로 충돌했습니다. 어제 오후 서울 성동구에서는 한 칠십 대 남성이 운전하던 차량이 칠 대의 차량을 연쇄적으로 들이받았습니다. 사고 소음이 마치 폭발 소리처럼 들렸습니다. 붐, 붐붐. 이 지역은 보통 사고가 적어 갑작스러운 상황에 주민들이 놀랐습니다. 이 사고로 인해 가해 차량 운전자를 포함해 총 세 명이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고 도로가 일시적으로 통제되어 퇴근 시간에 교통체증이 심해졌습니다. 어젯밤 대전에서는 만취 상태의 운전자가 에스유브이를 몰고 인도로 돌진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이 없어 큰 사고로 이어지지는 않았으나 운전자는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고 변압기도 파손되었습니다. 사고 당시 운전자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면허 취소 수준으로 측정되었습니다. 경찰은 운전자를 음주운전 혐의로 조사하고 있으며 사고 경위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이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